Lead godly lives. His wounds have made you whole. You were like sheep who were wandering away, but now you have returned to the shepherd. He is the leader of your souls. 그렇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부탁하시며 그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말씀 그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고 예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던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져 온 세상으로 흩어진 부서진 영혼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죄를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그렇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는 그 양들을 위하여 친히 목숨을 버려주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그렇습니다. 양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목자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목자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단 하나의 목적은 죄에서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나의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과 내가 영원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에 내가 기록이 되고 하나님의 시간, 그 하나님의 영생의 시간을 내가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가 오는 것이며 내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바로 하늘이 내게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맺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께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에 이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살아야 할 가장 큰 높은 최고의 단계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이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귀로부터 이것을 빼앗겼습니다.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나서 땅은 내게 가시와 엉겅퀴를 내어주고 우리는 땅에서 저주를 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이 진리가 여러분들을 자유케 하며 여러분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그 목자 되신 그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로 돌아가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그 소망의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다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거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시 성령이 오셨네. 아멘. 이게 내가 아까 넘어가 버려서 다시 뺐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Dear friends, remember what the apostle of our Lord Jesus Christ said was going to happen. They told you in the last days, some people will make fun of the truth. They will follow their own ungodly longing. They are the people who separate you from one another. They do only what comes naturally. They are not led by the Holy Spirit. Dear friends, build yourselves up in your most holy faith. Let the Holy Spirit guide and help you when you pray. The mercy of our Lord Jesus Christ will bring you eternal life as you wait for His mercy. Remain in God's love. 그렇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 성령이 아닌 악령으로 살면서 죄와 사망 안에 갇혀서 사탄의 도구가 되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며 극한 방탕으로 사는 모든 자들은 악령 사탄의 종이 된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인류의 가장 큰 축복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내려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바로 사람 안에 영이신 하나님께서 들어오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이며 하나님의 인격으로 이 땅 가운데 생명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분리되고 인간의 정신을 통제하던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그때부터 죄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죄의 포로가 되어서 마귀의 노예가 되어서 이 땅에서 유리방황하는 캄캄한 어둠을 헤매고 다니는 방랑하는 별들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를 찾으러 오셨습니다. 이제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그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영혼들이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창조주와 하나님의 영광을 모르면 버림받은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창조의 목적을 모르면 자기가 자기를 사는 줄 아나 그것은 바로 죽은 자입니다. 우리는 내가 사는 것 같으나 두 존재 안에 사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성령, 거룩한 진리의 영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사는 것이며, 하나는 악령, 마귀의 그 더러운 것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누구를 살든지 간에 회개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생명으로 우리를 씻기시고 예수의 피가 우리 영혼에 뿌려질 때 죄와 사망이 넘어가고 사탄은 더 이상 우리를 노예로 삼지 못하고 우리를 포로 삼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오셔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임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로부터 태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친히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Give praise to the God and Father of our Lord Jesus Christ. In His great mercy He has given us a new birth and a hope that is alive. It is alive because Jesus Christ rose from the dead. He has Given us new birth so that we might share in what belongs to Him. It is a gift that can never be destroyed. It can never spoil or even fade away. It is kept in heaven for you. 그렇습니다. 오늘 이 영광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지 못하면 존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잊어버리고 시간과 물질과 공간에 갇혀서 흑암과 곤고의 쇠사슬에 매여 있던 인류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세계, 영의 세계의 위의 것, 그 영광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하여 시간의 구속자로 예수께서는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늘의 소망을 갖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영생으로 이루는 이 영원한 시간, 하나님의 구속의 시간 가운데 들어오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 억눌려서 모든 질병과 중독과 정신질환과 암과 이 모든 죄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귀신이 사람들 속에 들어와서 죄를 먹고 사는 악령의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원한 나라, 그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예수의 생명 가운데로 여러분들이 들어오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메시아 그 예수는 우리를 사탄의 억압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고통과 질병과 가난과 모든 그 억눌린 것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세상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병든 마음을 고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며 또 인간의 실제적인 삶 가운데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생 그 생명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겉사람뿐인 이 육신 속에 하나님의 생명인 그 보배가 담겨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내려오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 들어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 들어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 들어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신 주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신 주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왕 만세, 왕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Lord God, who rules over all, we give thanks to you. You are the one who is and who was. We give you thanks because you have taken your great power and have begun to rule. The nations were angry, and the time for your anger has come. The time has come to judge the dead. It is time to reward your servant the prophet, and your one people and those who honor you.
There is a reward for all your people, both great and small. It is time to destroy those who destroy the earth. 그렇습니다. 지금도 계시고 옛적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오실 전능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 주 예수께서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잡으시고 왕으로 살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모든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서 죽은 자들을 심판하며 그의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그의 모든 자녀들에게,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또한 상을 주실 것이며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우리의 심판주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인류의 역사의 흥망성쇠를 보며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획, 그 구원이 완성되면 이 모든 세상은, 물질로 된 세상은 심판할 것입니다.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로 돌아오시기를 소망합니다. 유다지파의 사자며 다윗의 뿌리가 이겼습니다. 이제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쓰고 모든 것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는 모든 이 세상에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이 불타버리고 없어질 것입니다. 하늘이 두루마리 같이 말려 올라가고 각 섬들도 제자리에서 옮겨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 그 영원한 권능과 영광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진리로 우리를 가리키시는 그 영원한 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그 생명의 계보에 종속시켜 주시는 예수께로 돌아오셔서 그분에게 여러분들의 소망과 가치를 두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였습니다. 이 악한 세대를 보면서 우리는 노아와 같이 방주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영원한 하늘나라의 천국의 문 앞에서 서서 우리는 그 영광의 주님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문이 여러분들에게 열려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그 하늘의 문을 여러분들에게 열어주시고 그 문으로 들어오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경배하네, 예배하고 찬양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